Yummy!
오늘의 둘째 날. 안녕하세요. 오늘의 두 번째 날. 유후인 버스. 뭔지 알지? 갬성 뭔지 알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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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알지?
뭐지?
이거? 우와.
벨레야.
<laughs>
개웃기네.
오늘의 둘째 날. 어, 햇빛 눈부셔. 음, 눈이 너무 아파. 아, 제이알 될 거예요.
공격하면 되잖아, 그치?
응. 오늘의 둘째 날. 안녕하세요. 오늘의 두 번째 날. 유후인 버스투어를 갈 겁니다. 지금 하카타역에서 기다리고 있고요. 일곱 시 사십 분에 미팅을 해야 돼가지고 기다리는 중인데 살짝 이런 느낌이에요. 어제 짠 걸 너무 먹어 지금 얼굴 개 부었거든요. <laughs> 어떡하니? 진짜 완전 일본 그 잡채. 사 번 출구에 있으라 해서 지금 기다리는 중. 이게 우리가 탈 버스인가. 아침에 왔는데 지하철 초록색이. 우와, 다 맛있을 것 같아. 이게 유명한 우유 사지. 이따가 밤에 제가 같이 사가야지. 이게 그건가 봐, 우유 사지. 유명한 거. <laughs> 그냥 물 먹으면 게 낫지. 내가 탈 버스야.
아, 여기서 장, 장 보는 사람들도 많나 봐. 짐이 많은데?
그런가 봐. 대박. 난 네버.
있고 어디 가도 명란 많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 하신 분들 가볍게 드시기 좋은 사이즈니까 뭐 한 바퀴 둘러보시고.
이거 디자인으로 했나? 우와, 타코야키집인가 저기. 이렇게. 우와, 너무 예쁘다. 저 기억이 없습니다.
한 백만 원 주고
에? 백만 원 주고 가야지. 찍었어. 디자인이 말 그대로 예쁘네.
네.
예쁘다.
음! 도너츠가 너무 맛있다. 케이크도 맛인데 되게 부드러워. 맞지? 약간 시나몬 향도 나잖아. 음, 개존맛. 일단 음, 음. 너무 맛있어, 어떡해. 음, 개존맛. 음, 와, 너무 맛있어서 미친 것 같아. 시나몬 향 나.
그냥 우리끼리 다니는 거 아니야? 케이크.
근데
그냥 케이크. 도넛이 더 낫다.
도넛이 나왔다.
응.
아, 도넛이 너무 먹고 싶고 너무 맛있게 생긴 거야. 얘는 그냥 없네. 음, 크림 맛있다.
응.
음, 근데 도넛이 진짜 맛있었어, 맞지? 음, 존맛탱! 딱 먹고 사진 찍고 싹 하면 되겠다. 뭔지 알지? 이 감성 뭔지 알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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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알지? 녹차 라떼 개존맛. 음. 녹차 라떼 진짜 개존맛. 알겠다 이제. 맞았다.
나도 그냥 깜짝이야.
여기는 뭐야? 여기는 약간 이렇게 디자인 해놓은 거고요. 저는 스타벅스 커피를 사왔고 녹차 라떼 개존맛입니다. 손이. 오빠 어디까지 가? 아니 나 맛없으면 어떡하냐고. 아 여자가 맛없으면 어떡하는데. 오. 예쁘다.
사진을 찍어? 왜 이거 멋있다.
오이타현에 있는 유후인으로 넘어갈 건데요. 현에서 현을 이동하게 됩니다. 후쿠오카 현에서 넘어간다 생각을 해주시면 편하세요.
정말
일본은 마흔일곱 개 잡으신 분들이 많으십니다. 여행 계획을 막 여덟 시간, 아홉 시간씩 운전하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생기고요.
진짜 달아.
그래서 그냥 홋카이도 여행하실 때는 동서남북 나눠서 한 구역씩 여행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굉장히 많은 곳이기도 합니다. 일단 저는 유후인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시간 관리라고 말씀드리는데, 저희가 약 세 시간 동안 머무르게 되는데 뭐 점심도 드시고 뭐 여러 가지 둘러보시기엔 사실 시간이 살짝 부족하실 수도 있으세요.
아 진짜 달아.
특히 여기는 인구 사만밖에 안 되는 굉장히 작은 도시입니다. 그런데 연간 관광객은 한 해 생기기도 하니까요. 너무 식당들 줄 서지 마시고요. 그냥 어느 정도 포기하시고.
여기는 유후인. 어. 갈까?
일 그 잡채였다. 어디서 먹을지 고민 고민 베리. 오, 그건가 보다. 사과 탕후루. 탕, 탕. 우와.
크림인가?
알지. 나이가 몇인데. 내 나이가 어때서. 와우. 어, 지금 딱 됐다. 들어가면 되실 것 같으세요.
어차피 와규 먹을 거 아니야?
맞아. 이거 하나.
좀 구워지? 아니면 그냥 뭐
별로 상관없어. 얍.
그냥 이거 먹을까?
그래?
불필요하지
응. 어디서 봐봐. 넹. 예쁘다. 따라란. <gasps> 비주얼 미쳤다. 와우. 따란딴. 아, 이거 메밀 두타동인가? 음. 음. 음, 뿌려졌다. 조금만 뿌리랬나? 음.
나 뭐 섞었어?
음. 음. 어떠세요? 맛있어?
응. 뜨거운 메밀소바 처음 먹어.
먹어. 좀 차가운 메밀인데. 음. 음. 왜 이렇게 부드러워? 장조림이? 미쳤는데? 음.
따뜻하면서 질풍 있네.
밥을
왜?
진짜 맛있다. 음. 맛있죠? 메밀로 먹어보겠습니다. 따뜻한 메밀. 음. 아, 뜨거워. 어, 이거 못 먹겠다. 지금 목욕탕 온 기분이야. 싹 올려가지고. 음. 아. 음. 맛있어. 장조림 진짜 부드러워. 음.
적당해.
근데 너무 장조림 미쳤는데?
다, 다 먹고
음.
와사비 오고.
음. 숟가락 왜 이렇게 커? 이거 먹는 숟가락이야? 음. 음. 맛있어. 시간이 안 갔으면 좋겠다.
음.
음.
음. 네, 마지막 한 숟갈 말아가지고. 음. 아, 짠 거 먹고 다 내려가네. 술은 안 먹으면 돼. 음. 아. 음. 구워서 입맛이 없어. 설거지를 하고 왔어요. 음, 이런 느낌. 자주로 굉장히 되게 청량한 굉장히 맛있네. 여기는 이따가 벌꿀아이스크림 먹으러 올 거예요. 우와. 우와.
벌, 벌.
뭐야? 아! 진짜 벌이야?
이거 모양 같아. 벌은 뭐, 못 찍어.
진짜 벌인 줄 알고 깜짝 놀랄 뻔. 음. 그니까. 헐. 우와. 와, 폭포 대박.
이게 어떻게? 와, 레전드네. 이 다들이 먹는데?
그러게.
여기까지 찍나?
양식, 양식. 난 파스타, 피자 양식을 좋아하는데.
여기까지
<laughs>
왜?
어.
표시가 안 깊으니까 이게 빛처럼 막 빛난다고.
그치? 난 전혀 안 들어. 은혜야? <laughs> 아, 이게 서식지 아닐까, 집? 와, 진짜 이뻐. 와서 아이스크림이랑 추러스를 먹으러 왔습니다. 일단 여기는 밖에서 먹을 수 있긴 한데 지금 진짜 더워 죽어버릴 것 같아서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맛있어?
음! 쎄그라본데?
음, 진짜 레인보우 샤베트 맛 난다.
뭐야?
그냥 먹어.
<laughs> 음. 아, 입맛이 없어. 더워가지고. 아, 더워서 뭐 먹기도 싫어. 더워서 입에 들어가서 코로 들어가는지 모르겠다. 입니다. 아, 뜨거. 아, 뜨거. 좀 이따 먹을래. 근데 더, 더, 덥다 보니까
근데 우리가 어제 실내에 있어서 잘 모르는 걸 수도 있어.
맛있다.
응.
음. 아, 더워서 입맛이 상실했어. 음. 입맛이 없어. 너무 더워서. 벌꿀이다, 벌꿀. 날아라, 벌꿀.
맛있어.
베르베르. 더였는데 내가 맛있다고 하네.
아, 그래도 아이스크림?
응, 응. 저게 진짜 맛있어. 그런데.
아, 맛있다.
다 먹었어?
응.
나 진짜 우리 아빠 이거 이렇게 많이 먹은 사람 처음 봐.
아, 위에만
입맛이 없다니까 지금.
난 있어. <laughs>
뭐라고?
난 있어.
와, 진짜 어이가 없네.
내가 더 어이없어.
아, 뭐 도대체 얼마나 먹을 건데? 아침부터 도넛 세 개 부시고, 어? 밥 다 부시고, 저거 아이스크림, 벌집 아이스크림 먹고, 이거 또 먹고, 아, 핫도그도 먹었잖아, 중간에. <laughs> 지금 먹은 게 기억이 안 날 정도야, 지금. 먹은 거 기억해내는 것도 힘들다고, 이제. <laughs> 몇 번 젊었을 때 오빠 잘 먹었겠지? 난 나보다 많이 먹은 사람 처음 봐.
코스로 먹으니까 이게 계속 들어가네. 나 원래 한 번에 때려넣는 스타일이잖아. 한 번에 때려넣고 아 이거 못 먹어 이러, 이러는데 오늘 이제 일본 와서 코스로 가니까 그냥 끝도 없이 들어가는데?
유카타 산이야, 뭐, 뭐라 그래야 되나? 그냥 산인데? 아, 그냥 산인데? 맞지? 뭐야, 이게? 가마도 온천 입구입니다. 너무 뜨거워, 벌써부터. 음, 가마도지. 와, 진짜 더워. 음, 소리 들리세요?
그니까.
어디? 아, 우와. 야?
응.
아까 구십 도였잖아.
오, 대박.
원하는 색깔이 되게 파랑 파랑 파랑.
간장이 다 차갑다.
변기 봐. 와. 여기가 가마도 온천. 온천은 진짜 내 스타일 아니다.
먹어볼까?
아, 안 먹을래. 뜨겁잖아. 오빠 먹어. 여기 어때? 여기 근데 찐 계란 냄새 나지 않아, 오빠? 구운 계란 팩트. 라지 사이즈로 시킨. 이걸 다 먹어버린. 이거 무슨 맛이야? 지금 내가 사고 싶은데? 귀엽게 이상하게.
아, 오 층에서.
<laughs>